배우 류승룡, 49, 의 얼굴에는 진지함과 웃음이 같이 묻어있다. 누군가에게 류승룡은 최종병기활이나 명량, 광해, 왕이 된 남자에서 본 무게감이 느껴지는 배우다. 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 아내의 모든 것과 7번 방의 선물을 떠올리게 만드는 재밌는 배우다. 이 모든 것이 다 류승룡의 얼굴이다. 류승룡의 2019년은 재밌는 얼굴로 시작한다. 류승룡은 설극장가를 겨냥한 영화 극한직업, 감독 이병헌 으로 관객을 만난다. 극한직업은 해체 위기의 마약반 5인방이 범죄 조직 소탕을 위해 위장 창업한 마약치킨이 맛집으로 입소문을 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코믹 수사극. 마약반 고반장 역할을 맡을 류승룡은 작품의 중심을 잡는 동시에 특유의 코미디 연기를 펼치며 영화의 분위기를 대시 이병헌 감독과 처음 호흡을 맞춘 코미디 영화다. 소감이 어떤가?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촬영하며 되게 독특하고 신선했다. 이병헌 감독님은 오케이를 굉장히 작게 말해서 배우들을 긴장하게 만든다. 나른한 천재 같은 느낌이다. 첫 촬영할 때 감독님이 모자를 눌러쓰고 나른하게 앉아있어서 혹시 자는 건가 하고 앞서 이병헌 감독과 전작을 함께 했던 이성민, 신하균 배우에게 사진을 보냈다. 그랬더니 원래 그런 모습이라고 하더라. 그것이 고민하고 회복하는 방법이라고 했다. 웃음. 대시 전작인 염력에 이어 극한직업도 코미디다. 연달아서 코미디 영화를 선택한 이유가 궁금하다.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염력의 경우는 블랙 코미디고 혼자 슬랩스틱으로 하는 작품이었다. 하지만 극한직업은 시나리오부터 구성과 상황까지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작품이다. 함께하는 것이 좋았고 거기에 감독님이 기발한 아이디어나 위트 등이 좋았다. 또 배우 5명의 케미와 신하균, 오정세 배우의 연기도 좋다. 그런 촘촘한 코믹감이 아우러져서 나오는 역동 코미디라서 좋았다. 대시 이번 작품에서 류승룡 특유의 코미디 연기가 잘 표현된 것 같다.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처음 시나리오 되게 편했다. 일단 제가 재밌더라. 시나리오를 읽을 때는 전체 이미지를 그리면서 읽었는데 리딩하며 혼자 킥킥대며 웃었던 장면들을 연기하는 것이 재밌었다. 그래서 이 작품을 하고 싶고 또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극한 직업은 애드리브가 많이 없고 90% 정도가 시나리오대로 감독님이 디렉션대로 갔다. 시나리오 설계 자체가 견고해서 고마웠다. 대시 5명 배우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 작품인데 현장 분위기는 어땠나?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정말 앞으로 평생 길게 갈 친구들이다. 팀워크가 좋아서 찍으면서도 행복했다. 우리끼리 촬영하며 느낀 행복과 즐거움을 관객에게도 전달하고 싶은 마음으로 작품을 만들었다. 코미디인데 일단 우리가 재밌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며 눈치 보지 않고 최대한 편하게 연기하려고 했다. 대시 각 배우들과 호흡을 맞춰본 소감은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일단 이하늬는 무결점이 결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하늬와 함께 촬영하고 싶어 하는데 그 이유를 저도 알게 됐다. 현장에서 리더 역할을 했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보여줬다. 진선규는 사람이 이렇게 착할 수 있나 할 정도였다. 이동휘는 어리지만 영을 놀리는 유머가 있다. 그런 것이 진선규와 잘 맞았다. 이동휘는 정말 감각이 뛰어나고 중심을 진지하게 잘 잡아주더라. 공명은 정말 몸과 마음이 건실하고 연기가 맑았다. 별명이 몽뭉이었다. 이제는 만나면 서로 끌어안는 사이가 됐다. 대시 촬영 현장이 맏형이었는데 후배 배우들과 촬영하며 어떤 역할을 했나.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저는 말수를 줄이려고 했다. 웃음. 때 되면 차를 타주고 지갑도 열고 하는 것이 제 역할이었다. 트램블린처럼 같이 놀 수 있는 선배가 되려고 했다. 영화에서 보면 고반장이 짬밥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형사들이 편하게 대하고 까불고 한다. 그 모습이 잘 나오려면 실제로 편해야 된다고 생각했다. 대시 류승룡이라는 배우는 사극의 무게감 있는 연기와 코미디 연기를 할 때가 완전히 다르다. 연기하며 힘든 점은 없나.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이 오히려 너무나 달라서 수월하게 연기할 수 있다. 저는 비슷한 연기를 하는 것이 더 힘들다. 사극의 경우는 외적인 것으로 도움받는다. 수염이나 의상이나 말투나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연기를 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 대시 배우 생활을 하며 극한 직업이라고 느낀 적이 있나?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없다. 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라서 그런 생각은 안 해봤다. 물론 연기하면서 힘든 부분은 있다. 감정을 절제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극한 직업은 아니다. 웃음. 대시 올해 한국 나이로 50살이 됐다. 올해 연초에 세운 계획은 무엇인가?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제가 50살이다. 그런데 요즘은 나이에 0.7을 곱하라고 하더라. 아직 살아갈 날이 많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다. 사실 촬영 현장에서도 제가 되게 나이가 많고 그래서 혼란기다. 얼마 전 어른의 책무라는 책을 읽었는데 거기 보면 말을 적게 하고 잘난 척하지 말고 항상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돼 있더라. 다른 때였으면 스쳐들었을 말인데 지금은 외운다. 되도록 다툼을 만들지 않고 싸웠으면 급히 사과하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한다. 그게 현장에서도 좋은 것 같다. 대시 최근 흥행 성적이 안 좋았는데 극한 직업은 어느 정도 흥행을 예상하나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즐거운 현장이지만 결과가 안 좋을 때도 있고 힘들었지만 결과가 좋을 때도 있다. 그런데 힘들었는데 결과도 안 좋을 때가 있는데 그때가 가장 힘들다. 내가 배우로서 할 수 있는 것은 현장에서 행복하게 촬영하는 절반이다. 나머지는 관객에게 달려있는 것 같다. 행복하게 촬영했으니 절반은 성공했다.